안녕하세요. 저는 진단검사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를 다정이로 지목해주신 서재필 선생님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현대병원에 근무하고 계신 모든 직원분들과 환자분들께 조금 더 다정한 모습을 보이고 친절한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다정이는 외국인 진료센터의 사랑자야 선생님입니다. 채혈실에서 근무하다 보면 외국인 환자분들이 오시는데 종종 의사소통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랑자야 선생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환자분들뿐만 아니라 저희에게도 항상 친절한 모습을 보여주시며 밝은 미소로 대해주시는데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 다음 다정이로 지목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외래 간호팀 심장내과 노미옥입니다. 어, 우선 저를 다정이로 추천해 주신 이영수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바쁘다는 핑계로 친절하게 다정하게 못했는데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앞으로 이름에 걸맞게 좀 더 다정하게 하도록 애써보겠습니다. 어, 제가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다정이는 건강검진센터의 신현남 선생님입니다. 어, 전화통화할 일이 좀 많은 편인데 검진에 대해서 문의하거나 이렇게 할 때마다 항상 친절하고 다정하게 말씀해 주셔서 통화하고 나면 항상 기분이 좀 좋아지곤 했- 했었는데요. 그래서 다음 다정이로 신현남 선생님을 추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산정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서입니다. 먼저 저를 다정이로 추천해주신 박진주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직원들의 근무 환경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추천드릴 다정이는 병동에서 근무하고 계신 도흥연 선생님입니다. 다정이로 추천하게 된 이유는 환자뿐만 아니라 직원 모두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모습이 다정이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여 도홍연 선생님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